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어, 나라를 위한 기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토요일 어, 휴일 어떻게 잘 보내셨나요? 네, 어, 오늘은 어, 낮에 어, 김대일 목사님과 함께 그 스트리밍 영상을 올렸어요. 네, 어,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음, 오늘 <laughs> 제가 좀 기도 영상이 좀 많이 늦었습니다. 네, 어, 음, 제가 그, 어, 늘 이제 좀 말씀을 드려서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음, 제가 토요일이 가장 좀 바빠요. <laughs> 네, 시간이 좀 없어요. 네, 그래서, 음, 좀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네, 오늘 기도 영상이 열두 시 넘어서 지금 찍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도, 아, 날마다 항상 함께 기도해 주시는, 네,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네, 감사드립니다. 네, 아, 오늘은요, 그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사무엘하 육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네, 요즘 그 사무엘하 말씀 가지고 계속 기도, 어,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네, 제가, 아, 올해 나이가 이제 마흔아홉 살이고, 이제, 어, 뭐, 한 육 개월 지나면 이제 오십이 되는데요. <laughs> 갑자기 나이 얘기를 왜 하냐면, 제가, 어, 아마 최근에 이 안경을 다시 맞췄는데, 안경테 바뀐 거 혹시 알아보신 분 계실까요? <laughs> 똑같은 그 뿔테여가지고, 어, 사람들이 잘 못 알아보더라고요. 안경테 바꾼 거 알아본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예. 근데 이제 알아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눈이 좀 많이 이제 좀 살짝 노안이 왔다고 해야 되나요? 예, 좀 가까운데 글씨가 잘 안 보여요. 그리고 이제 눈이 너무 좀 많이 피곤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최근에 제가 아마 눈을 조금 살짝 게슴츠레하게 뜨고서는 <laughs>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눈이 좀 잘 안 보여요. 그리고 눈도 많이 피곤하고, 네, 피로감이 좀 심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게 제가 기도문 이거 이제 써져 있는 거를 보고 기도를 하다 보니까 이게 막 잘 안 보여요. 예, 요새 <laughs> 이게 글씨가 가까이 있는 게 잘 안 보이고, 네, 이제 살짝 노안이 왔습니다. 네, 그래서 좀 제가 이제 기도를 하다가 잠깐 글씨가 안 보여서 멈칫할 때도 있고, 네, 눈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내가 좀, 예, 좀 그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좀 양해 말씀을 부탁을 드리고요. 네, 또 혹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 계시면은, 네, 저의 그 눈을 위해서 좀 <laughs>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눈이 좀 잘 안 보여요. 네, 그래서 음. 이게 또 다초점으로 하면은 어, 좀 적응하기 힘들 것 같아서, 네, 뭐 가격도 비싸고, 네, 그래서 제가 다초점은 안 하고 그냥 이제 근시 그, 어, 어, 근시 교정으로만 이제 안경을 맞췄는데, 아, 이게 별도로 이게 가까이 있는 거 볼 때 쓰는 돋보기를 따로 맞춰야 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좀 눈이 좀 잘 안 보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음, 좀 노안이 올 때가 되긴 한 것 같아요. 다들 주변에 물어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좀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네, 기도, 네, 성경 말씀 먼저 봉독하고 <laughs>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네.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네, 아멘, 아멘, 아멘. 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은 네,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고, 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늦은 밤에 이렇게 나라를 위한 기도를 이어나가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정말 어느 한순간도 우리들이 정말 기도가 필요하지 않은 때가 없는 것 잘 압니다. 네, 매 순간순간, 네, 날마다, 예, 우리들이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이 나라 지금 여러 가지로 흉흉한 가운데 있습니다. 네, 북한이 또 도발을 하고, 네, 그런 상황인데, 아버지, 정말 이 한반도 정세가 지금 많이 불안한 가운데 있사오니 아버지, 우리들의 기도를 아버지 들어주시고 귀 기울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백성들을 어찌나 사랑하시는지요. 수치를 변하여 찬양 삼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랜 시간 이스라엘을 침식해온 영적 무지가 웃사의 죽음이라는 충격적인 결과를 내었지만 주의 백성들을 더욱 정결히 하시려는 아버지, 모든 것이 아버지의 사랑하는 훈계임을 깨닫습니다. 주님, 대한민국의 교회에도 국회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깨우시고 흔드셔서 웃사의 죽음과도 같은 악법들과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자들의 만행이 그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이십이 대 국회 안에 팔십칠 명의 기독교인 국회의원들이 영적으로 깨어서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백팔 명의 국회의원이 한 방향으로 정렬되어서 반공의 사명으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는 지혜와 실력으로 제이의 건국전쟁을 잘 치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먼저 온 통일인 탈북민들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통일 한국을 꿈꾸게 하시고 함께 기도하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핵무기보다 강력한 복음 풍선으로 평양의 영생탑이 무너지게 하시고 모든 우상 숭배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물 풍선은 되돌아가 인간 우상 위에 내리게 하시고 기도하는 이 땅의 다윗들에게 세상의 비방소리에 아랑곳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여호와 앞에서 기쁨과 찬양의 춤을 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이 나라가 더 낮아져서 열방 가운데 빚진 자의 사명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주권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네. 정말 이 땅의 주권자 되신 예수님. 네. 정말 예수님께 아버지, 우리들이 모든 것 주님 바라보면서 더 낮은 곳에서 겸손하게 어, 정말 순이, 주, 예수님의 그 십자가 앞에서 엎드려서 네, 기도하게 하시고 또 주님께서 주신 이 한반도에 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아버지 우리들이 남과 북이 하나 되어서 정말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하루 속히 자유통일, 복음통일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네, 아멘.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정말, 네, 속히, 네, 복음통일 되어서, 네, 그 북한 땅을 밟는 그 날이, 네, 빨리 오기를 정말 개인적으로도 <laughs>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전에도 이제 밝힌 바가 있었는데, 네, 오래 전이라서 혹시 이제 못 들으신 분들 계실까봐, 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예, 저는 이제 통일이 되면은, 네, 북한에, 네, 갈 거예요. <laughs> 네, 갈 겁니다. 네, 그 북한에 가고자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여러 가지 이유로, 네, 북한을 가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네, 아, 저도 정말 하루 속히, 아, 그 통일이 되어서, 예, 그 남편의 그 이제, 음, 할머니, 할아버지 고향 땅, 그러니까 남편의 아버님의 고향 땅을, 예, 밟고, 네, 정말 그곳에 교회를 세우는 것이, 예, 꿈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또 그 북한 땅에 있던 그 삼천여 교회들이, 네, 정말 김일성, 어, 그 북한, 어, 독재 체제가 들어서기 선, 들어서기 전에 있었던 그 삼천여 교회들이 모두 다 회복되는 그날을 간절히, 네, 기다리고 소망하면서, 네, 오늘 기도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내일 귀하고 복된 주일 맞이하시길 바랄게요. 네, 샬롬.